윈도우 단축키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윈도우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알파벳 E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파일 탐색기가 하나 뜨거든요. 이게 굉장히 유용한 게 우리가 이 다운로드 했을 때 상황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다운로드를 하기 마련입니다. 뭔가를. 아까 제가 미리 캠퍼스에서 썸네일 마저도 이렇게 다운로드 하면은 바로 여기 이렇게 뜨거든요. 그때 이걸 누르셔도 되고, 혹은 다른 사람들 뭐 이렇게 저장했을 때 다른 분이 뭐 문서에 저장될 수도 있고 바탕화면에 저장될 수도 있고 기타 등등. 그리고 C 드라이브 들어갈 수도 있고 현재 용량이 얼마 나왔는지 이런 식으로 볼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아주 중요한 단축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이 윈도우 키 누르시고 이 버튼을 누르면 이게 뜨니까 이거 일일이 이렇게 마우스 가져야 되시고 이렇게 누르지 마시고 이걸 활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는 많이 사용하는 게 어, 윈도우 누르시고 R인데 이거는 사실 많이 사용하진 않습니다. 실행 버튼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그리고 Alt Tab Tab Tab을 누르시면 뭐냐면요, 지금 현재 띄어져 있는 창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어떤 창을 내가 지금 껴, 띄워놨는가 해가지고 Alt Tab 누르시면서 이렇게 변동하고 딱 놓으시면은 이 화면으로 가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곰믹스도 이렇게 놓으시면 이 곰믹스 아까 그 화면으로 볼 수 있고, 이렇게 움직이시다가 Alt Shift Tab을 누르면 반대로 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Alt Tab 관련해 가지고 말씀드렸고, 윈도우 로고키 이거 말씀드렸고, 이게 제일 중요한데 진짜 모르시는 분들도 아직 많으신 것 같아서 이거를 좀 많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뭐냐면요, 윈도우 키 누르신 상태에서 이 숫자, 이 방향키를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하시면은 자동으로 정렬이 되거든요. 이 듀얼 모니터 같은 경우는 우측으로 계속 하면은 우측, 지금 화면에 안 보이는데 듀얼, 듀얼 모니터 두 번째 모니터로 간 겁니다. 이렇게 정렬할 수 있고, 이걸 만약에 켰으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폴더도 정렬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딱 깔끔하게 맞게 정렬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본인들이 직접 윈도우 로고키 누르시고 화살표 왔다 갔다 해보시고요. 사실 여기가 끝인데 이 가상 데스크탑은 사용하시는 분이 초보자분들은 사실 거의 없어가지고 제가 말씀드리려까 말까 이렇게 말씀 고민을 하다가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윈도우 로고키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탭을 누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데스크톱 이, 삼, 사라고 있는데 이게 가상 윈도우 뭐 그런 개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은 윈도우 로고키 누르시고 탭 누르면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다는 거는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더 알고 싶으신 분은 인터넷 검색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거는 초보자 분들 기준으로는 유용하지 않는 단축키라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